아, 조선 시작할게, 주찬아. 어, 조선 전이 고려잖아. 그치? 고려 다음에 조선이 왔는데, 그 고려 말 때, 우리는 고려, 고려 때 원의 식민지로 원한테 지배를 굉장히 많이 받았었어. 그래서 원으로부터 나오면서, 어, 철령 이북 땅을 이제 받았거든. 근데 철령 이북 땅을 어디가? 중국. 즉 중국의 이때는 명나라야. 명나라에서 야, 니네 철령 이북 땅 원래 니네 거 아니잖아 이러면서 철령 이북 땅을 요구했어. 그럼 우리나라 입장에서 되게 빡치지. 그치? 야, 네가 뭔데? 근데 물론 명나라면 우리나라는 굉장히 사대부, 즉 우리가 사대 정책이라고 해서 엄마 아빠의 나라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절하면서 엄마 아빠 하는 나라가 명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섬기는 나라야. 그러니까 명나라가 한 말 얘기하면 우리는 깨갱 깨갱 깨갱이었단 말이야. 근데 명나라가 야, 철령 이북 땅 줘 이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들리는 거지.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때 이때 장군이 누가 있었냐면 우왕 장군하고 최영 장군이 있었어. 안 되겠다. 얘네 뜨거운 맛을 보여주자 하고 먼저 가서 쳐버리는 거야. 어, 치자 이거야. 근데 봐라. 한번 치자는 거는 명을 명나라랑 싸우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있는 거잖아. 되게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한 거지. 위험한 상황이야, 사실은. 근데 우왕 장군하고 최영 장군은 명나라한테 뜨거운 맛을 보여주자 이러면서 요동 정벌을 추진해. 정벌에 반대했던 세력이 바로 이성계야. 이성계는 후덜덜한 거지. 야, 이렇게 명나라를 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우선은 최영이 야, 빨리 들어와. 빨리 빨리 압록강까지 가자. 그래서 이제 압록강까지 이성계가 먼저 우왕하고 최영이 그 요동 정벌하러 먼저 떠나. 그리고 나서 그 밑에가 바로 이성계거든. 이성계가 애들 데리고 위화도까지 간단 말이야. 응, 위화도까지 여기 위화도까지 갔다가 야, 이건 안 되겠어. 어, 이건 안 되겠어 해서 위화도에서 돌려버려. 애들을 다 데리고 군인들을 다 데리고 군대를 돌려서 내려오면서 우왕하고 최영을 그냥 쳐버려. 차라리 너네를 죽이는 게 낫겠다 싶은 거지. 왜? 내가 명나라한테 이 많은 군인들과 죽는 거니 죽는 거보다 우왕하고 최영 하극상인 거야. 윗대가리들을 먼저 치겠다. 그리고 국정을 내가 잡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야. 누가? 이성계가. 그래서 우왕하고 최영 치고 어, 위화도에서 회군 돌렸어. 회군이라는 거 뭐야? 군인을 돌렸다. 위화도에서 돌리고 나서 내려온 거지. 어, 그걸 바로 위험, 아주 굉장한 사건 위화도 회군이라 그래. 위화도 회군 이후 이성계는 고려 말때 아주 떠오르는 샛별 신진사대부들하고 손을 잡아. 그래서 토지 제도를 개혁하거든. 자, 봐봐. 이성계가 이제 나라를 세우려고 지금 머리를 쓴 거야. 그럼 나라를 세우려면 뭐가 만들어져야 돼? 법이 만들어져야 돼. 어. 그래가지고 신진사대부 애들을 모아놓고, 야, 니네 법 좀 만들어봐. 뭐, 내가 땅 줄게. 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래서 이성계하고 신진사대부가 돈, 손을 잡고 토지 제도를 만들면서 신진사대부들한테 뭐를 줘? 어, 어, 땅 줄게. 이때 땅은 뭐냐면 지금의 월급이랑 똑같아. 그래서 과전법을 실시해.
과전법이라는 건 뭐냐면 경기 지역의 토지를 지금 현직 혹은 전직 관리에게 등급에 따라 땅을 주고, 그리고 나서 수조권이라는 건 뭐냐면 땅으로부터 관리들이 삽질해서 농사 지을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땅 근처에 있는 농민들한테 너 이 땅 사용해서 농사 짓고 살아라. 그 대신 세금을 나한테 주거라 하는 그런 수조권이거든. 그런 수조권 권리까지 다 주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이야? 이성계가 나라를 만들려고 신진사대부하고 손을 잡았고, 그리고 그 대신 니네들 어떻게 해봐. 어, 뭐를 해라. 음, 아마 법을 좀 만들어봐. 나라 만들 거니까. 나 조선이란 나라 만들 거거든. 그러니까 신진사대부들아, 너네 법 좀 만들어봐. 그 대신 내가 뭐 할게? 땅 줄게. 그게 이제 과전법이야. 이는 고려 말 권문세족이 뭐냐면 고려 때 이제 굉장히 기존의 기존의 자리를 잡고 있었던 세력이 권문세족이야. 근데 되게 못된 애들이거든. 권문세족에게 토지와 노비가 집중되면서 어려워진 민생을 바로잡고 국가 재정을 확충하기 위해서 이성계하고 신진사대부가 똘똘똘 뭉쳐가지고 권문세족을 몰아내는 거지. 그리고 새롭게 어, 걔네들한테 법, 과전법을 주면서 경제적 기반을 몰아준 거야. 누구한테? 신진사대부한테. 한마디로 말하면 이성계하고 신진사대부가 쿠데타 일으킨 거야. 그래서 조선 만들겠다 이거야. 그럼 기존 애들은 다 어떻게 해야 돼? 죽여야 돼. 그러니까 권문세족을 죽일 수밖에 없는 거지. 한편 고려를 개혁하려고 노력했던 신진사대부는 정도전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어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급진파라고 적혀져 있지. 그러니까 나라를 새롭게 이끄는 신진사대부하고 약간은 어, 세력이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정도전 등 새 왕조 개창을 주장을 했어. 그래서 새, 새 나라 만들어보자 이렇게 했던 거지. 주장하는 세력이야. 세력과 정몽주 등 고려 왕조를 유지하자는 세력은 온건파. 정도전 세력은 급진파야. 그럼 얘네 세력들이 어떻게 되겠어? 둘이 붙겠지. 그치? 음. 얘네들 세력으로 나눠진 상태야. 그래서 이때 이성계가 누구를 뭐 해야 돼? 선택을 해야 돼. 누구를 선택했겠어? 나는 어차피 뭘 만들어야 돼? 조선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누구를? 정몽주 죽이고 누구를? 정도전하고 손을 잡지. 그러면 지금 이성계는 어떤 파야? 봐. 이성계, 신진사대부, 그 다음에 누구야? 그렇지, 정도전. 이렇게 세 명이 조선을 일으켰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성계는 자신을 지지하던 신진사대부와 함께 조선을 건국했지. 플러스 누구하고? 정도전하고. 어. 자, 어, 이, 이 사람이 이제 누구냐면 이성계입니다. 자, 이성계고요. 태조 이성계는 백성에게 단군의 자손임을 강조했고 오랜 역사 문화를 지녔던 고조선을 계승한다는 의미에서 나라 이름을 뭐라고 만들었어? 조선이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고조선을 계승한다. 고조선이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잖아. 그거를 계승한다 해서 나라 이름을 조선으로 했대. 자, 여기 볼게. 그리고 태조 이성계는요, 어, 수도를 한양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조선은 이거 되게 중요한 파트입니다. 유교를 국가의 통치 이념으로 삼아요.
자, 우리가 아직 안 배웠겠지만 주찬아, 고구려, 백제, 신라는 불교의 나라야. 음. 그리고 고려 같은 경우 고려 때 내려와서 이제 불교를 이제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고려 지나서 조선으로 오잖아? 그러면 불교가 거의 없어. 무조건 유교야. 유교는 중국에서 들어온 종교거든. 유교를 국가의 통치 이념으로 삼아버려. 당나라 걸 갖고 왔어. 당나라 거를. 성리학적 유교 질서에 따라 이때 조선에서 공부하는 건 성리학이야. 성리학을 공부한 애들이 신진사대부 애들이거든. 성리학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 우주의 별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 뭐 이런 학문이고 되게 어려운 학문이야. 자, 그래서 별성이거든 이게. 성리학적 유교 질서에 따라 백성을 나라의 근본으로 삼는 거지. 백성이 뭐다? 근본이다 이거야. 근본이라는 뜻이 뭐야? 본래의 가장 중요한 거다라는 거지. 본래의 성분이라는 거지. 백성을 나라의 근본으로 삼고 민본주의야. 이를 위해 국왕이 왕도 정치를 추구해라. 왕도 정치라는 게 뭐냐? 왕이 최고가 그게 아니라 왕이 도를 지켜라. 왕이 도를 지키면 백성은 따라온다. 그게 왕도 정치야. 이 왕도 정치를 주장했던 게 누구냐면 바로 정도전이야. 나아가 수도를 어디서? 개경에서 한양으로 옮겼고 새로운 국가의 기틀을 다졌어. 한양은 나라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지금의 서울이거든. 한강이 흘러서 강이 흐르잖니? 교통이 편리해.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지? 방어에 유리해. 조선은 유교 이념 바탕으로 한양의 주요 건축 이름을 정했어. 여러 제도와 의례를 마련했어. 유교 국가로서 기틀을 마련했다. 경복궁 보이니? 경복궁이 지금의 청와대와 같은 역할을 해. 여기에 왕이 여기 살면서 뭐를 해? 왕, 어, 정치를 이끌어가는 거야. 우리 서울에 가면 경복궁 있잖아요. 또 광화문도 있잖아요. 경복궁에 들어가는 문이 광화문입니다. 아, 문 앞에요. 경복궁 근정전이라고 돼 있는데요. 경복궁의 정전으로 부지런하게 정치해라. 경복궁의 정치 이념이, 경복궁이라는 뜻이 부지런하게 정치해! 이게 유교 이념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곳에 왕이 즉위식, 뭐 사신 접대 이런 것들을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자, 여기 지금 서울이거든요. 근데 서울 중에서도 경복궁이 여기 있습니다. 음, 그러면 경복궁, 이제 이게 지금 한양인데, 이 한양의 모든 건축물이 어떤 시스템으로, 유교 이념을 시스템으로 만들어졌다고. 음, 그거는 이제, 어, 이거를 먼저 보고 설명을 해줄게. 봐봐. <clears throat> 니네 학습지인데. 자, 경복궁은 보세요. 조선의 중심 궁궐이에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 왕비의 신주라는 건 뭐냐면 왕들, 왕비, 왕들의 그 사람 죽었던 혼을 모신 사당이에요. 어, 사당이라는 건 뭐냐면 절이야, 절. 음, 근데 여기에 누구도 공, 뭐 공자, 맹자 이런 사람들도 모시긴 했는데 우리는 누가 공자, 맹자야? 그러니까 우리의 선조가 누구야? 지금의 왕들이지. 그 왕들의 혼을 여기다가 모셔놓고 맨날 절하는 거야. 음, 그걸 우리가 종묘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토지의 신, 이제는 땅의 신한테도 빌어야 돼. 왜? 곡식을 우리가 농업이 굉장히 중요했던 시대입니다. 조선은요. 그래서 또 토지의 신한테 제사 지냅니다. 그게 이제 사직 파트 쪽이에요. 토지의 신과 곡식의 신을 가리키는 곳이 사직입니다. 그럼 종묘와 사직은 제사 지내는 공간이야. 경복궁은 뭐야? 거기서 정치하는 공간이야. 그치? 그 다음에 그 경복궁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의 문을 만들어. 어, 그걸 사대문이라고 하거든. 동쪽에 흥인지문, 서쪽에 돈의문, 남쪽에 숭례문, 북쪽에 숙정문, 그 다음에 이제 숙정문하고 보신각은 한 팀이고. 그 이것이 바로 유교의 덕이라는 거야. 인의 예지신, 인의 예지신, 인의 예지신이 유교의 덕목이야. 음. 근데 그 유교의 덕문에 맞게끔 사대문을 만든 거야. 한양에. 한양에 문을 만든 거야. 어. 자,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한양은 조선 왕조의 수도이거든요. 그리고 한성의 경계를 표시를 해놨고요. 어, 그 다음에 외부의 침을 방어하기 위해서 축조한 게 한양 도성입니다. 한양 도성이라는 건 뭐냐면 한양에 성을 만든 거예요. 아무도 뭐하지 않게 쳐들어오지 못하게 한, 하도록 한 게. 네. 그 다음에 조선 왕릉이 있습니다. 조선의 왕릉이라는 건 아무래도 무덤이겠죠. 어, 그래서 조선 역대 왕과 왕비가 묻혀져 있는 곳입니다. 음. 여기 보게 되면 수도를 한양으로 옮긴 태조 이 이성계가 궁궐 왼쪽에는 종묘, 오른쪽에는 사직단, 그리고 예, 이어서 도성을 만들었고요. 도성이라고 하는 거는 성을 만들어서 못 쳐들어오게. 그 다음에 이제 관아 같은 거, 이제 뭐 경찰서 같은 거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잠깐만 여기 보도록 할게요. 책에 있는 거죠? 네, 경복궁 여기 있고요. 왼쪽에 사직단, 어, 사직단이 모여서 토지의 신하고 곡식의 신에게 제사 지내는 거. 오른쪽에 뭐야? 종묘. 그럼 우리의 역대 왕들한테 제사 지내는 곳. 그쵸? 그 다음에 동서남북. 음, 돈의문이 뭐라 그랬어? 서쪽. 흥인지문이 동쪽. 그쵸? 이 경복궁을 중심으로 여기가 서쪽인 거예요. 어, 경복, 아, 경복궁을, 아니라 이, 도, 이, 그러니까 경복궁의 왼쪽이, 경복궁의 오른쪽이 사직단, 경복궁의 왼쪽은 종묘입니다. 그런데 돈의문이 서쪽 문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앞에서 바라봤을 때, 어, 봤을 때 이제 경복궁을 중심이 아닙니다. 사대문은 이제 왼쪽에 돈의문, 서쪽에 돈의문, 남쪽에 순, 뭐예요? 숭례문, 동쪽에 흥인지문. 네. 그 다음에 북쪽에 뭐예요? 숙정문하고 뭐예요? 숙정문하고 보신각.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유교 시스템에 맞춰진 어, 한양 한성의 뭐예요? 축조물들이에요. 건축물들입니다. 어, 요거 다 외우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우선은 요거를 한번 볼게요. 아, 교과서에서 했던 겁니다. 고조선을 계승한다는 의식으로 나라를 이제 고조선을 계승한다는 이름으로 조선이라고 적고요. 또 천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오백십구 년 동안 이십칠 명의 왕을 어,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 조선의 이야기들을 적은 책이 조선왕조 실록인데 유네스코 기록에 되어 있고요. 유산에 등재되어 있고요. 조선은 유교입니다. 어, 그리고 성리학 중심입니다. 그 다음에 불교를 억압했어요. 삼국은 불교예요. 근데 조선은 불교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농업이 나라 경제의 근본 산업입니다. 그래서 상업은 천시했어요. 상업이 뭐예요? 물건 파는 거. 근데 농업은 근본이에요.
느슨한 신분제가 뭐냐면 양인인데 양인 안에 양반과 중인과 상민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반 시스템이 굉장히 포괄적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천민은 이제 완전히 이제 거의 자기 소속된 그 노예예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으로 신분이 변동될 수 있어. 그래서 왜 조선 후기 때는 왜 그 우리 양반가 이런 걸 들어보면 국어책에서 봤잖아. 막 양반 신분을 팔잖아. 돈이 없어가지고 양반 애들. 뭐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지. 그러니까 신분 자체가 되게 느슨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조선의 수도는 한성이에요. 지금의 서울이고요. 태조가 천도했습니다. 왜? 좋으니까. 중앙에 한양이 우리 이 한반도의 중앙에 위치하고 남쪽에 한강이 흐르고 교통이 편리, 세금 운송 편리, 북쪽에는 북한산이 있어서 산, 산이 있어서 방어 유리하다. 조선의 설계자는 삼봉, 정도전. 제가 급진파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누구 죽였어요? 정몽주 죽였잖아요. 온건파. 온건파는 누구였어? 고려를 계속 이어가자. 정도전은 뭐다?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 이런 거였죠. 그래서 이, 뭐야? 신진사대부, 이성계, 신진사대부, 이성계, 그다음에 정도전이 합쳐서 만든 나라가 조선이잖아요. 그러면 정도전에 어떤 이론이 있단 말이야. 그걸 한번 가볼게. 신진사대부 출신 성리학자고요. 정치사상이 두 개입니다. 왕도 정치와 재상정치입니다. 재상정치는 뒤쪽에서 나옵니다. 왕도 정치라는 건 뭐냐면 왕이 덕을 쌓아라. 그러면 따, 나, 뭐야 자연스럽게 백성이 따라오는 거다. 그러니까 왕이 잘해야 된다 이거고요. 또 백성이 근본 사상이다. 백성, 백성이 근본이다. 민본 사상, 백성이 뜻을 받드는 정치. 그 다음에 이제 한양을 도성을 이제 만들었고, 이거 이제 아까 얘기한 거죠. 음. 자, 경복궁 보게 되면 이거 이제 읽어보면 알겠지만 광화문이 경복궁의 정문이잖아요. 근정전은 경복궁의 중심이 되는 정전, 가운데 되는 이제 금문 보는 곳이고, 경희루라는 거는 행사가 열릴 때거나 사람들 이제 사신들 오면 여기서 자거나 회, 이제 행사 열리는 곳입니다. 경복궁의 건물은 엄격한 규율에 따라 앞쪽은 왕의 정무를 보는 거고요. 뒤쪽은 왕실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이고요. 경복궁의 각 건물은 어떻게 사용됐을까? 얘들아, 그리고 경복궁은 있잖아. 이제 왕이 정치를 행했던 궁궐이거든. 조선의 정궁이야. 근데 태조가 만들었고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불타. 근데 고종 때 다시 만듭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성계를 도와 조선 왕조를 건국한 건 정도전이에요. 신진사대부, 이성계, 정도전. 신진사대부인 그가 꿈꾸는 조선은 성리학의 나라였어요. 성리학이 그 학문이에요. 어. 정도전이 지은 경복궁의 이름은 유교의 경전인 시경에서 따온 거고요. 그 다음에 한성의 관문이라는 거는 사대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 또한 유교에서 온 거예요. 동대문은 흥인문, 남대문은 숭례문. 그쵸? 유교적 이념에서 온 거고, 인의 예지가 유교 덕목입니다. 네. 근데 정도전은 한성을 통해서 조선이 유교 국가임을 상징적으로 표현했고, 이런 자연 자세를 중시하는 도시 설계 전통을 따라서 상징적인 건물, 유교의 이념을 계속 반영을 했다라는 거죠. 그럼 조선하면 유교, 조선하면 성리학, 조선하면 왕도정치, 재상정치 뭐 이런 걸 계속 떠올리셔야 됩니다. 오죽 이게 좋으면 모든 건축물이 유교에 입각해서 만들어진 거라는 거 잊지 말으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게 드라마 속의 정도전과 이방원의 논쟁을 보면서 읽어보면 알겠지만 이 왕이 최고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요. 재상이라는 거의 재상자는 신하예요. 신하. 너 잘 봐봐. 왕권이 중심이 되는 정치냐 신권이 중심이 되는 정치냐, 여기서 니네가 뭐 선택을 해라 뭐 이런 거는 이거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야. 임금은 계속 바뀌잖아. 그치? 왕의 아들들이 계속 왕이 세습을 하면서 왕이 왕을 낳고 왕이 왕을 낳고 자기 새끼들이 왕을 하잖아. 그러면 왕이 좀 삐꾸가 될 수도 있고 왕이 좀 잘 나갈 수도 있고 왕이 똑똑할 수도 있고 왕이 너무 폭군일 수도 있단 말이야. 하지만 왕 옆에서 왕을 현명하게 이끌어가는 누가 있어야 돼? 재상이 있어야 되는 거지. 신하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그 신하들이 굉장히 재질이 좋아야지. 자질이 좋아야 되는 거야. 임금의 자질에는 어리석음도 있고 현명한 사람도 있고 강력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 재상은 계속 바뀔 수 있지. 왕 옆에서 계속 왕을 도와주면서 현명한 재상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왕은 어떻게 해야 돼? 재상의 말을 따라줘야 되는 거야. 임금으로 하여금 가장 좋은 거는 재상의 말을 따라주는 거지. 그게 바로 재상 정치인 거야. 음, 그걸 누가 얘기를 했어? 정도전이 얘기한 거야. 그래서 정도전은 왕도 정치, 왕이 덕을 쌓아라. 그러면 누가 따라온다. 백성이 따라온다. 또는 재상 정치는 뭐겠어? 현명한 재상이 왕 옆에 있어줘야. 그래서 왕이 그걸 따라가줘야 나라가 잘 된다. 이거를 누가 얘기한 거다? 바로 정도전이 얘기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왕에 관련된 거를 이제 지금 이제 국가 기틀부터 이제 왕에 대한 얘기들을 좀 나눠볼게요. 근데 이거는 이제 미호준 건데 여기 지금 건국이 순서가 이런 게 잘 나오거든. 위화도 회군 누가 했는지 알지? 이성계가 이제 이제 구테타 일으킨 거잖아. 그러면서 신진사대부한테 뭐라고 했어? 너 과전법, 아, 내가 너 법 만들어봐. 그럼 내가 뭐 할게? 과전법 줄게. 그러니까 과전법이 아니라 땅 줄게. 그래서 과전법 토지제도를 만들었잖아. 근데 그 토지제도가 뭐야? 전직 현직한테 토지 주면서 뭐 하는 거야? 수조권 같이 주는 거. 조선을 건국했잖니? 누가? 정몽주하고 이성계하고 신진사대부하고. 그치? 새 왕조를 수립하고 국호를 조선으로 바꿨어. 이건 고조선을 계승한 거지? 그리고 한양을 천도했지. 왜? 한양이 좋으니까. 요건 알면 되고요. 통치이념은 성리학을 통치이념으로 유교를 만들었고, 정도전이 재상정치하고 왕도정치를 그 근본으로 했고, 건국의인은 신진사대부의 집권으로 가문보다는 개인의 유교적 지식과 교양이 중시되고 불교 위축, 유교윤리가 정치, 경제, 사회 전반의 중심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빠르게 얘기했어요. 자, 이제 국가 기틀입니다. 자, 그럼 나라 왕의 조선 그 왕들을 먼저 보여줄게. 왕이 지금 조선 초기야. 조선 초기, 중기, 후기야. 근데 후기는 조금 더 왕이 있다. 조선 초기를 보게 되면 태조 이성계야. 이성계. 이성계의 아들이 여러 명이 있었어. 부인도 많았어. 부인이 두 명 있었는데 그 이제 배가 다른 이제 아들들이 있었고, 어, 그 중에 이제 정종이 먼저, 이방가가 먼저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천사백 년도에 왕의 난으로 이 차 때 태종이 이제 이방원이 왕이 돼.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 연산군까지. 여기가 초기라고 보면 돼. 음, 지금 보면 칠 년, 이 년. 지금 왕들이 뭐 한 거야? 왕들이 지금 어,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왕을 다스렸는데, 태조 칠 년, 그 다음에 태종 십팔 년, 세종 삼십이 년, 그 다음에 세조 십삼 년, 성종 이십오 년. 얘네들이 뭐 하는 애들이야? 주특으로 많은 왕을 계속 오랫동안 이끌어갔던 왕들이니까 이 왕의 재유기간이 길었던 왕들이 좀 주요가 되겠지. 그치? 그게 바로 여기 나 이제 교과서에서 걔네들만을 정리한 거야. 어, 이해되죠? 음, 이것도 따로 말씀드릴게요. 자, 볼게. 교과서 먼저 볼게. 태조의 아들이 이방원이잖아. 근데 맨 처음에 일파가 이성계의 아들이 이방원이 굉장히 좀 독특하고 어떤 카리스마 있고 아주 대박인 어, 특별한 왕인데 얘가 이성계 다음 바로 왕이 되지 않아. 어, 그 이유는 이제 이따가 알려줄 거고. 태조의 아들, 근데 이제- 어, 그런데 태조의 아들 이방원은 정도전 등 개국 공신이라는 게 뭐냐면 나라를 일으키는데 공이 들었던 신하들. 걔네들을 제거해버려. 음, 제거해버려. 얘네가 너무 셌으니까. 어, 세고. 제거하고 왕위에 올린 게 천사백 년도 이방, 이방원 세대. 요때 태종을 얘기하는 거야. 태종부터 갈게. 음. 그러면 태종은 공신들의 사병을 없애버려. 무슨 말이야? 야, 신하들, 공신들. 야, 신하들이 누구냐면 신진사대부들이라든가 뭐 이제 정도전이라든가 얘네 다 죽여버렸잖아. 그리고 이제 거기 밑에 있었던 신하들한테 사병이 뭐야? 개인 개인 귀족들을 지키는 병사들, 군인들을 걔네들을 없애고 군사권을 완전히 장악해버려. 자, 여기까지 끊고 다시 시작할게요.